One, two, three, come on!
안녕하십니까. 빛과 소리가 있는 빛소리 한울타리 농원 티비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사일 목요일 오후입니다. 저희 수박 텃밭에 나왔습니다.
자, 요 지금 음, 복수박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 거미손이 여기 달린 게 아마 이거 같은데, 거미손이 지금 다 아, 말랐습니다. 다 익었다고 보여지고요. 이건 좀 이따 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도 지금 거미손이 다 말랐는데 크기가 얘도 그렇고요. 다 말른 것 같아요. 다 익었는데 얘네들 때문에 아마 아, 얘도 말랐고, 얘는 아이고 참 어렵게 컸습니다. 지금 잘라져서 이것도 익은 것 같고, 얘도 익은 것 같고요. 자, 얘는 아직 다 안 익었고, 얘도 거미손 같네요. 이 거미손 같은데 거미손이 다 마른 것 같아요. 얘도 익은 것 같아요. 소리파산 익은 것 같고. 자, 요 수박도 지금 거미손이 다 말랐죠? 익었다고 보여집니다. 자, 얘는 아직 거미손이 파라니까 아직 안 익었을 것 같고요. 자, 이 밑에는 다 익었겠네요. 자, 얘는 어디 봅시다. 거미손이 다 말랐으니까 얘도 익었네. 잘 익은 것 같고, 얘도 다 익었지 않나 싶습니다. 의외로 노린재가 많네요. 자, 얘는 아직 덜 익었고, 얘는 다 익은 것 같고, 아, 얘인가요? 얘는 다 익었고, 얘도 다 익었고, 얘는 어디 갔냐? 아, 덜 익었고, 얘는 다 익었고. 자, 밑에 크게 달린, 예, 지금 거미순이 다. 자, 얘는 아직 약간 덜 익었네요. 자, 그러면 이거 보이는 것들은 오늘 수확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수레를 끌고 와서.
자, 여기 있는 애플수박 수확을 하기 전에 지네발이 다 시들었죠. 잘 익었을 것 같습니다. 잘랐습니다. 이제 묶어놨던 풀고 수확을 합니다. 애플 수박이 어쨌든 좀 작네요. 그죠? 애플수박 줄기에 솜털도 거의 줄기에 솜털도 없어졌고요. 뭐 오목하게 들어가진 않았지만 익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단 애플수박 그리고 네, 복수박, 아이고, 복수박이나 망고수박이나 크기는 크기는 아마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복수박. 다음으로 이제 뭐, 아, 이게 복수박이죠. 좀 전에 망고수박, 이게 복수박. 자, 세 가지를 다 수확했으니까, 샘플로 수확을 했으니까, 요거 이제 데크로 가가지고 잘라서 어, 익은 정도를 확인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방금 이제 밭에서 따온 애플수박, 색깔이 지, 색깔이 진한 게 망고수박, 그리고 복수박이나 망고수박이라고 아, 크기는 비슷하고 생김새도 비슷한데, 자, 어쨌든 복수박, 요 세 가지 수박에 대해서, 자, 이제 정말 첫 수확한 거 잘 익었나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깜깜한데 나와?
나오지. 자, 일단 애플수박 먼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잘라야겠지. 그러면 골고루 못 먹는 거야. 위아래에서 골고루 먹는 거야. 오, 쫙 잘라진 거 보니까 일단 잘 익었을 것 같아. 애플 수박은 이제 과피가, 과피가 얇지요. 어우, 아직 약간, 어, 더 있어야 되겠네. 이거 보시면 이제 씨가 검해야 되는데 씨가 하얘. 맛은 어떤지. 와이프 먼저. 맛있을 것 같아. 음, 너무 달아. 자, 맛은 잘 들었고요. 음, 씨가 아직 좀 덜 익은, 익었습니다. 자, 가장 먼저 달렸던 그러면 망고수박. 이것도 일단 탱탱 나가는데, 망고수박은 속이 노랗죠. 망고 색깔. 자, 요거는 아, 다 익었습니다. 속이 노랗고 씨도 까매졌고요. 잘 익었습니다. 이런 것처럼. 아, 이것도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뭐라고요? 조금만 줘? 손 낼까봐. 아, 이거 조금이야, 얇게.
거기도 더 많은데. 이거 반 잘라봐.
그럴까? 자, 망고수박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당도가 더 높은 것 같아. 더 잘 익어서 그런가? 음.
아, 자, 다음은, 자, 망고수박도 과피가 굵지 않습니다. 얇습니다. 그래서 깎아 먹어도 돼요. 자, 이번에는, 어, 복수박으로 알고 심은 복수박을 뜯어보겠습니다. 팍 나가진 않는데 일단. 자, 요것도 뭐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익은 것 같아요. 복수박. 지금 검정씨도 보이고 흰씨도 보입니다. 자, 맛을 보겠습니다. 응? 안 잡히니까. 자, 당근은 뭐 다 그 비슷하게 두네. 얘는 약간 가피가 더 두, 두껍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그 거미손이 다 말랐기 때문에 다 익었지 않습니까? 어, 익었다고 판단이 되고, 그 다음에, 어, 따 가지고, 음, 뭐 삼, 사일 뒀다 먹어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삼, 사일 후에, 에, 수확을 해서, 어, 먹는 방법, 이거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천이십이 년, 음, 오월 오일 날 이제 그 수박 모종을 정식을 해가지고, 지금 오늘이 칠월 십사일인가요? 정확히 지금 날짜도 지금 하도, 어, 농사에 치중을 하다 보니까 십사일 정도 되는데, 음, 그러면 두 달하고 십 일 정도 됐죠. 십 일 돼서 이제 첫 수확, 복수박, 망고수박, 맛있는 거, 애플수박. 어, 일단 애플수박하고 복수박하고 망고수박하고 생김새는 비슷해요. 애플수박도 종류가 여러 가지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요건 동글동글한 애플수박이 아닌 것 같아요. 뭐 복수박이나 망고수박처럼 약간 타원형의 복수박 대신 과피가 굉장히 얇아요. 얇기 때문에 어 이제 요거는 뭐 거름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좀 커져서 커져서 이렇게 크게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뭐 딱히 뭐 이게 애플수박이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어쨌든 과피로 봐서는 애플수박처럼 얇게, 예, 형성이 되어 있고 해서 어, 애플수박도 이렇게 타원형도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저기 매달려 있는 애플수박 중에는 이렇게 타원형도 있고, 어, 둥, 동그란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날씨가 계속, 어, 상태가 왠지 모르게 이상해서, 어, 지금 수박 꼬타리가 달렸다가 계속 그 시들거나 골, 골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다 보니까, 어, 추가로 열리는 수박들이 아직 많이 안 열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날씨가 좀 더 좋아졌으면 좋겠고, 현재 달려있는 것 중에 거미손이 시-, 새까맣게 이제 마른 이런 거는 수확을 해서 저장해 가지고 시원하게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